왜 이러는 걸까요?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바로 이십억 토너먼트 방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자, 홀덤을 잘하려면 첫 번째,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 두 번째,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자, 세 번째, 자, 우리 대표님의 리모컨이 필요하다. 아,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포기 잘하고 기다릴 줄 알면, 자, 홀덤 초보는 벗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애돈 시간이 걸렸을 때 올인 당하시면은 아웃 당하시기 때문에, 자, 좋아요. 왔어요. 삼 맞았어요. 자, 김경원이 체크 주셨고요. 자, 두 분 다 체크. 자, 팔 맞았으면 배팅 나왔을 겁니다. 자, 띵뱃 콜. 거의 제가 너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삼 맞고 키커. 아! 아, 이거. 아, 이거 리스펙 안 되는데, 이거. 아, 폴드, 폴드. 아, 진짜. 방송만 아니면 바로 스냅 콜인데, 그냥. 하. 어, 구텐. 아, 이거. 아. 홀덤을 잘하려면 포기 잘하고. 아, 진짜 방송만 아니면 바로, 진짜 바로 스냅 콜인데. 진짜 김경원님 방송 때문에 한번 봐드렸. 자, 나이, nice bet. 자, 에이스 사 대 여기 텐 포켓. 포켓으로 갑니다. Ten pocket. 자, 결대로 가면서 자, ten pocket. 자, 소중히 계좌이체 받은 ten pocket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킹 퀸입니다. 킹 퀸. 아! 아! 이십억 토너먼트방 마무리 됐고요. 우와! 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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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야, 이거 어렵네, 이거. <laughs> 자, 이십억 토너먼트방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자, 구십일 등으로, 네. 보이네. 네, 구십일 등으로, 자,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도 머리카락이 상당합니다. 머리를 얼마나 또 쥐어 뜯었는가. 같이 함께 플레이해 주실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 빅팟 구구구 검색해. 자, 광고 아닙니다. 혼자 좋아서 떠드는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자, 머리를 너무 쥐어 뜯지 말아달라. 자, 뜯으면 알아서 다 빠지니까 내비두라고 우리 너나 우리님께서 <laughs> 조언을 살짝 해 주시는데요. <laughs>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 칠 suited 들어왔습니다. 자, 한국 사람 못 참는 에이스 칠 suited 못 참죠. 아!
홀덤을 잘하려면 포기 잘하고. 와, 살벌했네 이거. 야! 자! 자, 이제 막 케이피씨 참가권전 입장했습니다. 자, 아팔 졌습니다. 아팔. 아, 쓰리 bet 나왔고요. 자, 저 second 나왔습니다. Second 팔. 자, 하기님, 자, three bet 오픈해 주셨는데, 아, 여기서 pot size bet 나왔고요. pot size bet인데, 아, high pair 인정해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아, 에이스 퀸. 아, 콜! 자, 에이스 킹. 아, 이거 에이스 high 보겠습니다. 아, 야, 큰일 났다, 야. 야, 조졌어, 조졌어. 아, 뭐야, 갑자기 홀인하셨어요. 아. 야, 텐육, 잭 포켓, 에이스밖에 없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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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좋습니다. 아, 졌다 콜이었는데 가져왔네요. 또 홀덤의 묘미 뒷발차기 나오면서. 자, 이번엔 자, all fold 하면서 설마 구칠로 들어오신 분은 없겠지? 자, 한번 콜 땄습니다. Pot size bet. 자, 이번엔 사 떨어졌고요. 야, 이거 와, two, two pair라고요? 야, 이거 와, 올인 나오시겠는데? 채! 차! 보드 쫑나면서! <laughs> 자! 텐, 텐, 육, 투피 넘겨버렸습니다. 아, 새콤달콤님 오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춤추느라 오시는지도 모르고, 예. 안녕하세요. 어, 에이스잭. 베팅 사이즈 좀 올렸고요. 사 비비. 자, 달콩님 콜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되면 푸근해지죠. 맞고 뽀뿔입니다. 맞고 너뽀뿔. 자, 승부 보시죠. 자, 저 맞았어요. 달콩님 콜하셨고요. 아, 구셋이네요. 야, 야, 이게 구셋이네. <laughs> 자, 왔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잭스 파켓 왔고요. 자, 여기 하기님이 올인하시면 딱 좋은데요. 자, 일만 이천 bet 하겠습니다. 일만 이천 bet. 자, 올인했고요. 자, 해접됐습니다. 자, 잭 파켓. 야! <laughs> 아, 이거 맛 간다, 이거. 자, 만, 만이면은 너무 세 보이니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배달하시는 분이 놀래가지고, 예, 잠깐 모자 좀 벗었습니다. 네. 아, 제가 방송 중에 좀 피치 못하게 자, 자, 음식을 좀 섭취하면서 좀 방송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밤, 밤이랑 낮이 좀 바뀌어가지고요. 낮에는 자고 밤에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방송을 하기 때문에 한 끼도 안 먹은 상태에서 세 시간, 네 시간 떠들다 보니까 제 몸이 우선이기 때문에 먹으면서 좀 진행을 좀 <laughs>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자, 요거 제가 피자 시켰는데요. 예, 저 오늘의 메뉴 피자입니다. 와, 잘 안 보이나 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자가 뭐 좀 살짝 느끼하게 생기긴 했는데 맛, 맛은 있어 보입니다. 아, 요 피자는 우리 시청자 너나 우리님께서 후원해주신 자 피자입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핫소스가 왜 안 나오지 이거? 아, 이런 거 먹을 줄 몰라가지고. 이거 이렇게 뜯는 거 맞아? 뭐야 이거? 보이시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진짜 맛있어. 아, 오? 아, 아, 피자 먹다 끝났네. 아, 아, 피자 먹다 끝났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시청자분도 또 난리 나시겠는데. 아, 큰일 났네. 음, 맛있습니다. 아, 잭. 아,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한데 키커 싸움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폴드! 폴드 했습니다. 파... 킹 퀸 두 개 맞으셨어요. 훌륭하십니다. 자, 저는 에이스 오 suited call 받았고요. 사, 따닥 레이즈. 자, 에이스 맞았고요. 자, 잭 리스펙 안됩니다. 아, 잭 갖고 계셨네.
오늘도 방송 개망했네요. 자, 중간에 제가 또, 또 살려고 하다 보니까 먹방 하다 보니 또 케이피씨 또 집중 못하면서 중간에 또 머닌 하자마자 탈락한 점, 요 부분, 요, 요 부분 좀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 없이 자, 광탈했고요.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자, 저는 비록 방송은 끝내지만 자, 오억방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붙어봅시다. 자, 안 봐드립니다, 시청자분들. 자, 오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면서 자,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오억, 오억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뭘 안 봐줘. 네가 봐달라고.
<laughs>